이거 봐라, 이거.
안 봐요.
이거 봐라, 이거 봐라.
안 본다고.
이거 봐라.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오! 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
안 본다고요.
이거 봐라. 보지 마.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이거 봐라.
아, 달리다가 죽겠네.
스파링 했어, 너? 스파링해. 어, 브라더. 에?
안녕하세요.
저요? 전화했어요, 언제? 언제요?
아까
잠깐만요. 구칠구칠로 했어요?
칠삼삼 육공 육공이칠.
어, 나 구칠구칠이 전화가 받는데?
응.
아, 구칠구칠이 받아요. 이거, 이거 촬영하고 있어요.
아, 촬영 중이구나.
예. 구칠구칠. 이따가 열한 시에 입금한다고 그러던데?
음. 아니야. 그거 말고 딴 거 좀 얘기 좀 하러 왔지.
아, 딴 거요?
괜찮아, 이제. 나 충전기 어디있지? 나 빨리.